건배.
Cheers. Cheers. <laughs>
너무 시골에서 왔다.
보니까는 참 다른 나라 온 것 같아요.
Là-bas, ils ont fait de sorte qu'il y a même les bateaux, les petits chaloupes là, vous pouvez pour visiter le
아, 아, d'accord.
Faut ouvrir.
나갈 때는 안 내도 된다.
J'ai déjà parlé avec eux.
뭐 잠깐 내릴까요, 그럼? 네, 그래요.
와.
아, 진짜 오랜만에 바다 보네요. 이 자연 바다를 보는 게 진짜 몇 달 만인지 참 속이 뻥 뚫리는 느낌? 물은 더럽지만 이제 저쪽으로 쭉 가면은 미국 나오네요. 어? 잠깐만, 왜? <laughs> 이런.
Attendez un peu.
아, 오케이.
어떻게 사진을 주려고.
Comment vous appelez?
Richard.
Richard, ah, d'accord. Richard.
아니, 사진기 달라고 그런 건데. <laughs> 악수했어. 아. 바다가 오! 여기도 돌이 다 씻어놨.
아, 내려가 보라고.
What's that? Dangerous.
아,
Pourquoi? Parce que.
Filmer, non?
Filmer?
아, 나 c'est bon. 아, 원하세요?
뭘요? Dangerous, dangerous.
내려가서 찍으라고.
<laughs> Avec me?
Non, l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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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l y a
고래역장 같은 게 있네?
원래는 여길 가려고 했었는데 이게 닫았다네요. 아쉽게도. 그러니까 저 사람들 같이 마시기만 하죠.
멀리 멀리.
어,
아, 33 이런 느낌이었어.
맥주. Bonjour. Bonne journée.
타고 같이 가고 싶죠?
네.
건배.
짠.
건배.
Cheers.
Cheers? Salud?
<laughs> Santé. Santé.
Santé.
Poisson. Bar.
바.
Cap, cap, cap.
까.
아, 컵.
아, 까.
저기 닭 죽일라나 보다.
아이고, 이거.
네.
너?
네, 뭐 비슷하죠.
어우, 씨. 못 볼 것 같어.
사진을 찍는, 애기를 찍는, 동현을 찍는, 수미를 찍는다. 네, bonne journée. 아.
소리가 별로 안 좋네. 뭐 저런 빛이 있어?
신기하네.
Merci.
아, 꼭, 그 영화 생각난다. 그 아프리카에서 머리 감겨주는 영화 있는데.
머리 머리 머리.
어?
너무 맛있어.
아.
난리.
Cheers. <laughs>
사진 찍어줄게.
우리 다 흘리는데?
아이고, 가버렸어.
아, 안고 안고 안고.
안고, 안고.
짠.
안고, 안고. 짠. 안고.
안 메시.
너 물 먹어서 배부르겠다.
C'est bon.
Wow, merci. Merci beaucoup.
Vous parlez Derija?
Hein?
Derija? 아, 잠깐만. No.
대리자가 뭐야?
예, 거기 그 데리자, 랑 두마호.
되게 자세. Ah, non, non, non. Non.
하는 거예요.
스푼도 주세요.
Ok.
오케이.
오.
우와. 닭다리에다 닭다리.
비켜라.
아, 근데 메인은 이 밑에 있는 이건가?
<laughs> 커갈 것이니. 쿠스쿠스.
예, 예.
아. 이게 뭔지 설명해 주세요.
세리?
Wow. Ah, ouais.
아, <laughs> 왈라.
오, 이렇게 하는 거야?
C'est comme ça.
Comme ça.
역사.
아.
Ouais, comme ça, ouais.
모로코.
지금 고개를 끄덕이면서 인정하고 계셔, 지금.
오.
<laughs> 그거 맞습니다.
He's doing okay?
Wow. Yeah, he's no.
<laughs>
Really.
Il habite Morocco and una.
Yeah, he knows.
어, 아, 얘가 이런 양조절 실패.
아?
아니, 이 정도면 잘하셨어요.
내가 짠 거 맛있게 내가. <laughs>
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나오긴 나오네. 끝까지.
많은 게 됐어요. 그거 드세요.
되긴 하는데 살찔까봐.
내가?
오, 훨씬 맛있다.
오, 마무리가 딱 되네.
근데 진짜 여기 진짜 비슷한 것 같다. 야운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와, 이건 아니 근데 이거는 완전 무슨 고무신이야?
이거 나 사다 되는 거 아니야, 나?
네.
1,000개 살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요. 하나에 뭐 한 4,000원. 여기도 유니폼 있네. 한번. 와, 약간 자라 그거 가져와서 파나 보다. 패스트푸드?
양꼬치 해야죠.
오케이.
그냥 삼겹살을 굽는 거.
굽는 거?
심지어 소 갈비살도 있고 목살 간장 양념도 있다. 돼지 껍데기도 있어. 안에 기름 그 종지가 있을까요?
이게랑 그거랑 살이랑 네.
같이 먹어야지 알아서.
알아서 잘 먹겠습니다.
그렇지. 짠.
냉면, 냉면, 냉면. 약하다 한마디만 해주실래요? 감사합니다.
일단 국물 맛.
와, 고사리가 있네.
아, 고사리 진짜 어디서 구했지? 아, 중국 마트에서 쉽게 구할란가?
아, 예. 딸기랑 오리지널.
보이는, 아.
공 너무 끈적끈적하고 이거 관리가 안 돼 있어. 이런.
뭐야?
오케이, 오케이.
와우.
아, 이거 진짜 머리 안 되겠다. 어, 나이스.
아니, 나는 지금 회전시키는 게 웃긴 것 같아.
와, 오늘도 진짜 긴 하루를 마치고 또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. 숙소 돌아와서 지금 씻으니까 12시네요. 아, 너무 졸리다. 진짜 오늘 한 8시 반쯤 나가가지고 지금 한 대여섯 시간, 15시간 정도 쭉 진짜 쉬지 않고 돌아다녔습니다. 덕분에 진짜 엄청 먹고 <laughs> 이것저것 많이 돌아다녔죠. 이제 내일 버스를 타고 한 6, 7시간 다시 야운데로 돌아가는 일정을 남겨두고 있는데 오늘은 쉬러 가겠습니다.